1차 서류 합격이 온 거예요. 신기했죠. 저는 이제 그 신청서에 제가 하지장애인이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얼마 안 돼서 그 대한선 조직위에서 연락을 주시더라고요. 어떤 식의 장애냐고 물어보시길래 그거를 물어보는 순간 아, 이것도 안 되겠구나 싶어가지고 안 될 거면 그냥 취소를 시켜주지 왜 전화를 해주셨을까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Well, I don't mind the slow down anymore. I don't mind the sound of my shoes on your floor.
저는 이대로 그냥 붙이면 될 것 같아요.
Don't mind selling out.
그 한복 모델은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나요?
한복하고는 연관이 전혀 없거든요. 예전에 한복이 너무 입고 싶었을 때가 있었어요. 그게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한복이 너무 이쁘게 보이는 거예요. 근데 제가 저한테 너무 자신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근데 그게 한이 된 거죠. SNS를 시작하게 된 것도 저랑 비슷하신 분들을 찾으려고 시작을 했다가 거기에 보면 홍보 영상이 떠요. 근데 이게 한 번씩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복 모델 선발대회, 이렇게 줄여서 대한선이라고 하거든요. 대한선이 계속 뜨길래 궁금해서 들어갔는데 거기 있는 분들이 너무 예쁘고 한복도 너무 예쁜 거예요. 미쳐야 본전이다 싶어서 신청서만 넣어봤어요. 신청서에서도 떨어지는 분들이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1차 서류 합격이 온 거예요. 신기했죠. 저는 이제 그 신청서에 제가 하지장애인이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얼마 안 돼서 그 대한선 조직위에서 연락을 주시더라고요. 어떤 식의 장애냐고 물어보시길래 그거를 물어보는 순간 아, 이것도 안 되겠구나 싶어가지고 안 될 거면 그냥 취소를 시켜주지 왜 전화를 해주셨을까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아, 저희가 하지 장애인은 처음이어서 어떻게 동선을 알려드려야 될지 그것 때문에 연락을 드렸다라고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그 순간 이제 아차 싶었죠. 제가 이제 잘못 생각한 거니까. 운이 좋게 결선까지 나가게 됐어요. 아마 제가 도전했다는 것에 대해서 점수를 크게 주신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장려상이랑 특별상을 또 받았어요. 감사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상을 주셔서 감사한 게 아니고 한복을 입을 수 있고 앞으로도 입게 도와주신 분들, 이제 그 대한선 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려요.
그 결선에 나가신 분들이 독도에 가서 모델로서 촬영을 하신 건가요?
독도에 갈 수 있는 게 일종의 수상 혜택이라고 해서 그 안에서도 소수로 또 갔어요. 뽑혀가지고 바다 보고 나서 아, 내가 울릉도에 왔구나, 또 독도도 가겠구나, 그제서야 좀 나중에 좀 감수성이 나와가지고 엄청 감격했었죠.
끄는 김에 한번 초콜릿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아, 네네. 잘 굳었다.
그래요? 다행입니다.
네.
잠시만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아, 근데 뭐 괜찮아 보이는데요?
망했다고. <laughs>
우와, 되게 이쁜데요? 반질반질하게. 먹으면 끝나는 건가요? 이제 먹어도 되는 거예요?
네, <laughs> 드셔도 돼요.
먹으면 아니 그게 아니고 이제 다 끝난 거죠.
드셔도 돼요. 네, 이제 얘는 이제 만든 건 다 끝난 거예요.
아, 그 인스타 피드에 보니까 편견을 가졌다고.
네. 아, 네. 요즘에 생각들이 많이 좀 열리셔서 제가 뭘 하려고 하면 해봐 라고 많이들 하시거든요. 넌 안 돼라는 거는 대부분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이만한 턱도 올라갈 수 있는데 그거 위험해, 하지 마. 그냥 아예 사전에 막아버리는 거죠. 저를 모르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은 아직 계시기는 해요. 아무래도 나이대 있으신 분들은 좀 그러시더라고요.
사실 이 걷는다는 게 비장애인들한테는 지극히 평범한 거잖아요.
원래 그런 생각하면 안 되는데 계속 불안감을 안고 있지만 그거를 앞으로 내비치려고도 안 하고 생각을 안 하려고도 노력은 해요. 왜냐면은 제가 즐겁고 긍정적이어야지 병이 나오질 않더라고요. 불안한 마음은 가지고 있지만 불안함을 이길 수 있는 긍정적이게 행동하고 얘기하려고 많이 노력하는 편이에요.
희귀 질병은 어떤 존재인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평생 저랑 같이 살아야 할 동반자인 거죠. 저랑 같은 병을 앓고 있는 작가님이 계시거든요. 너무 찰떡같이 얘기를 해준, 그러니까 표현을 해준 게 있는 게 약간 그 앙칼진 고양이 있잖아요. 내가 막 붙잡으려고 내 말 하나도 안 듣고 병이 좀 그런 거예요. 뭘 하려고 할 때마다 자꾸 막아요. 이거 안 돼, 저거 안 돼라고 제 몸이 저를 막아요. 거기서 조금이라도 벗어나면은 그때부터 이제 몸이 아픈 거죠. 그러다 보니까 <laughs> 제가 열심히 좀 업고 다녀야죠.
요즘은 어떻게 지내는지 혹시 뭐.
요즘에는 쉬어가는 중이에요. 집에서 재택근무하고 있거든요. 좀 제 컨디션이 괜찮아질 때쯤에 새로운 거 시작하려고요.